한글날인 오늘은 올 가을 들어 가장 쌀쌀했습니다. 경기 동부와 강원, 경북 일부에 십오 년 만에 가장 이른 한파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. 오후가 되면 모두 해제되겠습니다. 한편 슈퍼태풍으로 분류된 하기비스는 한반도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진로가 동쪽으로 치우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우리나라는 태풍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지 않겠습니다. 오늘은 맑은 하늘과 상쾌한 공기가 함께하겠고요. 전국 낮 기온은 이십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. 다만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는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경기 북부 지역의 낮 기온은 십팔 도에서 이십 도가 예상되고요. 이어서 여주는 십팔 도가 예상됩니다. 경기 남부 지역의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살짝 낮겠습니다. 당분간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. 낮 기온은 계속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